안녕하세요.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결혼 십사 년차 주부입니다. 슬하에는 중학생 큰딸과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 대해 모르고 자랐습니다. 제가 기억이 있었을 때부터 아버지는 이미 저에겐 없는 존재였습니다. 학창시절 엄마에게 몇 번 아버지에 대해 물어본 적은 있으나 돌아오는 대답은 좋은 사람이었다는 것뿐 다른 것은 일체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레 아버지가 나와 엄마를 버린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아버지의 부재 때문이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릴 적부터 의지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나 일찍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다 대학생 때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양가 모두 반대가 있긴 했지만 조금 일찍 찾아온 축복으로 인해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그렇게 저는 남들보다 좀 이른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보니 저희 시댁은 다른 집과는 다른 곳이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에게 언뜻 들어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부딪혀본 것은 또 달랐습니다. 남편의 집안은 종갓집까지는 아니지만 종친회 같은 것이 있어서 집안의 큰 일들을 결정했고, 아직까지도 집안과 조건을 따져 어른들끼리 선약속을 잡고 결혼 약속까지 하는 풍습도 남아있었습니다. 당연히 집안 분위기는 가부장적이었고 저는 한 집의 시부모님만 아니라 시할머님까지 모시고 살았습니다. 만삭인 와중에도 매일 시부모님과 시할머님의 삼시세끼 밥상을 차려야 했고, 가끔 집안 어르신들이 집에 오시기라도 하는 날에는 그야말로 하루 종일 허리도 한번 못 펴고 음식을 내가야 했습니다. 정말 내가 타임슬립을 해서 조선시대에 시집을 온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몸이 힘든 문제라서 참을만 했죠. 결혼 후 가장 힘들었던 것은 마음이 힘든 것이었습니다. 이런 집안이니 저를 처음부터 좋아하지 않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했습니다. 이 집 기준으로 보면 저는 아버지에 대해 아는 게 없는 사람이었고, 그 말은 즉 뿌리를 모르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결혼 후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시아버님께서는 저의 면전에다 대고 부모 중 한쪽이 없는 것은 양쪽 다리로 땅을 딛지 못하고 평생 한 발로 겨우 딛고 사는 것과 같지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불안한 존재라는 말이었죠. 그날 집에 돌아와 펑펑 울었습니다. 아버지가 없다는 사실만으로 사람을 대놓고 무시하는 시아버지가 미워진 것은 당연했고, 저를 버린 아버지에 대해 한 번도 제대로 얘기해주지 않은 어머니에 대한 원망도 터져 나왔습니다. 남편이 달래줘서 겨우 진정했습니다. 남편은 다행히 가부장적이거나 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런 집안에서 자란 만큼 예의를 차리는 편이었고 가풍을 존중하려 했습니다. 저에게 미안해하면서도 제가 어느 정도는 자신의 집안을 이해하고 견뎌주기를 바랬죠.
남편이 너무 좋은 사람이고 또 너무 사랑하니 대부분의 힘든 것들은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씩은 못 견디겠다 싶을 정도로 울컥하는 순간들이 생기곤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사람은 자신의 뿌리를 아는 게 중요하지. 부는 부대로, 모는 모대로 각자 배울 것이 있는데 그중 반이 비었다면 말 그대로 반푼이 아니겠나 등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말들은 제 가슴을 쿡쿡 찔렀습니다. 십사 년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을 보내면서 제 마음은 있는 대로 할킴당했고 피가 나고 딱지가 앉았죠. 이미 흉터가 되어 이제는 안 아플 만도 하건만 익숙해지지 않더군요. 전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참다 못한 저는 결국 작년에 크게 한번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날도 집안 어르신들 네 분 정도가 집에 놀러 오셨고 저는 어김없이 상을 차려 어르신들과 시아버님이 계신 방으로 들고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무리를 한 것인지 현기증이 갑자기 찾아왔고 그러다 그만 상을 바닥에 놓으려다 삐끗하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상이 엎어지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상 위에 있던 고구마와 김치가 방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저는 매우 놀라 어르신들과 아버님께 연신 고개를 숙인 뒤 걸레를 가지고 와 떨어진 김치 조각을 훔치고는 접시를 가지고 방을 나서는 제 등 뒤에서 어르신 중 한 분이 으이그 쯧쯧 집에서 배운 게 없으니 저러지 어휴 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었죠. 그 말을 듣자 걸레를 쥐고 있던 손에 힘이 꽉 들어갔습니다. 아니, 대체 이 일과 내 가정교육이 무슨 상관이 있지? 내가 아버지가 없어서 고구마랑 김치를 쏟았다는 건가? 저 사람들은 대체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지? 라는 생각에 얼굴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십 년 넘게 매일매일 이런 일들은 셀 수도 없이 많이 겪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제가 넘길 줄 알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줄 알았습니다만 그날은 왠지 도저히 참아지지가 않았습니다. 작은 구멍으로 둑이 무너지듯 그 작은 말이 저를 무너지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김치 국물이 흥건히 적셔져 있는 걸레를 그 어르신 얼굴에 던지고 접시 위에 있는 고구마와 김치도 어르신의 얼굴을 향해 모조리 던져버렸습니다. 어르신의 얼굴은 김치 국물로 뒤덮였죠. 어르신의 비명소리에 주방에 계시던 시어머니는 놀라 뛰어나오셨습니다. 어머, 이게 무슨 소리니? 시어머니의 말에도 저는 온몸에 힘을 주고 씩씩거렸습니다. 시아버지는 저를 보며 집안에 어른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소란이냐? 너희 어미가 그렇게 가르치디? 라고 했고 그 말에 이미 땅에 떨어져 있던 김치국물이 흥건한 걸레를 주어 다시 시아버지의 얼굴에 던져버렸습니다. 시아버지의 얼굴과 부딪히자 걸레 안에 있던 김치들이 바닥에 흩뿌려졌습니다.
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이런 적 없던 제가 이렇게 행동하자 시부모님과 어르신들은 놀라 눈이 커지셨습니다. 저는 시아버님과 어르신들이 있는 쪽을 보고 말했습니다. 십사 년입니다. 십사 년이라고요. 아버님, 대체 언제까지 그런 얘기로 저를 깎아내리실 생각이세요? 대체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아버지 없이 자란 게 제 잘못입니까? 아버님도 제 남편도 제 아이들도 순전히 운이 좋아서 양쪽 부모 다 있는 환경에서 큰 거잖아요. 자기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부모가 없는 사람들은 뭐 다 죽어야 합니까? 자신의 잘못도 아닌데 평생 속죄라도 해야 하나요? 제가 우리 아버지한테 버려달라 요청했습니까? 아버지가 없어서 힘든 건 저예요. 아버님이 화내시고 못마땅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요. 그러니까 그만 좀 하세요. 제가 속에 있는 말을 퍼붓자 시어머니는 하얗게 질린 표정으로 저에게 달려오시고선 제 팔을 붙잡으셨습니다. 너 이게 무슨 짓이니? 어서 아버님께 사과드리지 못해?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하, 어이가 없어서. 사과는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어르신들이 저한테 하셔야죠. 뚫린 게 다 입이 아니듯 뱉는다고 다 말이 아니잖아요? 시아버님은 뒷목을 잡으셨고 어르신들과 어머님이 비틀거리는 아버님을 부축했습니다. 나가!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시아버지가 소리쳤고 저는 예예 나가드리죠. 나갈 테니 마음에 꼭 맞는 며느리 찾아서 오순도순 잘 지내보세요. 라고 얘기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가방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가방을 싸는 내내 눈에서 눈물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짐을 챙기는 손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뒷일 걱정은 들지 않고 오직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아이들이 회사와 학교를 간 시간이라 지금 이 자리에 없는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겉옷을 챙겨 입고 짐을 챙겨 방 밖으로 나오자 소파에 앉아있는 시아버님, 어르신들, 그리고 시아버님의 어깨와 뒷목을 주무르고 계시는 시어머니가 보였습니다. 저는 거실을 지나 곧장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네 몸만 나가! 시집 올 때도 빈몸으로 온 주제에 뭘 저렇게 바리바리 챙겼어? 두고 가! 역시 저희 아버님은 이런 상황에서도 상처를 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아버님의 말을 무시하고 신발을 신고 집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집을 나오니 갈 데가 없었어요. 엄마 집으로 가자니 걱정하실 게 뻔하고 고된 시집살이로 놀 틈도 없이 집안에 틀어박혀서 집안일만 해댔으니 주변에 친구도 지인도 남아있을 턱이 없었죠. 길가에 있는 벤치에 앉아 가만히 내 신세를 생각하니 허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십사 년의 결혼 생활 동안 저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집을 뛰쳐나온 건 하나도 후회되지 않았지만 아이들을 보지 못할까 걱정이 됐습니다. 저는 가지고 있던 얼마 되지 않는 현금으로 근처에 모텔방을 잡았습니다. 남편은 퇴근 후 모든 상황을 알았는지 제 폰으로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도 전화며 문자며 계속 보내왔죠.
남편과 아이들만 생각하면 이보다 더한 것도 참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참아왔던 거죠. 하지만 그날 마지막으로 저를 잡고 있던 이성의 끈이 모두 끊어져 더 이상은 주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밤새도록 전화를 했고 결국 저는 전화를 받고 남편을 만나러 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사과하며 집으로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참 생각하던 남편은 자신이 방법을 찾아볼 테니 일단은 지금 지내는 곳에 잘 있으라고 하고 집으로 돌아가더군요. 다시 모텔에 돌아와 아이들이 보낸 문자를 하나하나 읽어보았습니다. 결국 그날 남편과 시부모님 사이에도 언쟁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칠 뒤 남편은 저와 살 집을 구해 집을 나왔습니다. 아이들은 시부모님들이 도저히 내어주려 하지 않아 당장은 데리고 나올 수 없으니 천천히 상황을 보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 해가 바뀌었고 저랑 남편은 여전히 시부모님과 따로 지내고 아이들은 시부모님과 함께 지냈습니다. 아이들과 지내고 싶었지만 시부모님들은 여전히 강경하셨고 억지로 데리고 왔을 때 괜히 아이들에게까지 불똥이 튈까봐 차마 그러지 못했습니다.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도 정해진 스케줄보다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가거나 하면 시아버님의 불호령이 떨어졌기에 아이들을 만나려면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 얼굴만 겨우 보는 것이 다였습니다. 다행히 옆에 남편이 있어줘서 그나마 버틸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자신을 변호사라고 소개한 그 사람은 저에게 아버지 보험금 때문에 연락을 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고 한 뒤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 얘기했습니다. 남편은 직접 변호사와 통화해 본 뒤 월차를 내고 저와 함께 변호사를 만나러 갔습니다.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제 아버지가 일하는 도중에 사고로 돌아가셔서 보험금이 나왔는데 상속자 모두에게 동의를 받지 않으면 보험금 지급이 되지 않아 저를 찾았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부인과 두 딸이 있지만 제가 친양자로 올라 있어서 상속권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저의 동의가 필요하니 유가족들을 만나서 합의를 해야 해서 진행을 해야 한다고요. 변호사의 말을 듣고 있자니 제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평생 만나지 못할 거라 여겼던 아버지에 관한 첫 소식이 죽음인 것도 모자라서 따로 부인과 딸까지 있었고 유산까지 받아야 한다니 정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본 후에 다시 오겠다고 하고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남편과도 상의를 해보고 저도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태껏 없이 살았던 아버지인데 이제와 굳이 그 가족까지 만나서 혼란을 느낄 필요가 있을까 싶더군요. 더군다나 이미 아버지는 이 세상에 없으니.
하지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이토록 평생 힘들게 한 건지, 어떤 집에 어떤 얼굴을 하고 있고 어떻게 살았던 사람인지 꼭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시아버지가 그렇게 지긋지긋하게 얘기하던 뿌리, 나의 뿌리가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며칠 뒤 유가족을 만나러 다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사무실에 들어가자 저보다 먼저 도착해 기다리고 있던 유가족들이 보였습니다. 당연히 나이가 제일 많아 보이는 쪽이 아버지의 아내일 것이고 나머지 두 명이 두 딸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세 사람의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두 딸은 저보다 한참 어려 보였습니다. 사실 아버지에게 부인과 두 딸이 있었다고 했을 때 어머니가 그동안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못한 이유가 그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은 임자 있는 사람을 건드린 여자이기에 밝힐 수 없을 것이라고 이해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두 딸도 저보다 나이가 많겠거니 여겼는데 두 딸은 누가 봐도 어리게 보면 이십 대 후반, 많이 봐서도 겨우 삼십 대 초반 정도로만 보였습니다. 그렇게 의아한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산재 관련 노무사가 와서 보험금 지급 금액과 합의에 대한 내용을 설명했고 이어 변호사가 유산 상속에 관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험금 중 저에게 할당되는 금액이 생각보다 컸습니다. 아버지의 부인은 그러게 진작 이름 빼자니까 라고 작게 읊조렸습니다. 변호사는 모든 설명을 마치고 저희에게 법정 비율대로 상속되는 것에 동의하는지 물었고 우리는 분쟁 없이 모두 동의했고 합의는 원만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아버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결국 아버지의 이름과 나이 그리고 공사를 하던 현장에서 발을 헛디뎌 돌아가셨다는 것 말고는 알아낸 게 없어서 허탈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저를 찾느라 꽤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아버지의 장례식도 이미 치러진 뒤여서 아버지를 뵐 방법이라고는 묻혀 계신 곳에 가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나오며 아버지의 부인분께 아버지가 계신 곳을 알려달라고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인분이 먼저 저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러더니 할아버지께서 찾으시니 한번 뵈러 와 라고 말하고는 명함 하나를 건네셨어요. 명함에 있는 주소를 찾아가 보니 커다란 기와집이었습니다. 뒤로는 선산으로 보이는 산도 보였습니다. 사람의 안내를 받고 들어간 곳에는 기품 있는 할아버지가 앉아 계셨고 할아버지는 저를 보며 옛날 아버지와 엄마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아버지 때까지만 해도 이 집안도 며느리를 골라 데려오던 시절이었기에 연애를 하던 아버지와 엄마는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아버지는 저만이라도 챙기고 싶었는지 주변에서 그렇게 호적에서 빼려고 했지만 아버지가 친양자로 넣어놓는 바람에 제가 아직 아버지 호적에 올라있는 거라고 하시며 지금이라도 원하면 가족의 일원으로 살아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는 종갓집 종손이셨습니다.
하지만 밑에 아들이 없고 딸만 셋을 뒀으니 따지고 보면 제가 종갓집 맏딸이더군요. 할아버지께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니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찾아뵙겠다고 인사를 올리고 집을 나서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드라마에서 신데렐라 스토리로 많이 보고 인생 역전 상황도 많이 봤지만 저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렇게 집안 따지던 집안에 시집을 가서 뿌리가 없다고 구박이란 구박은 다 받던 제가 유서 깊은 명문가 종갓집 맏딸이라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고 도저히 실감이 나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시부모님과 그 집안 어르신들에게 달려가 당당하게 제가 이런 사람이라 외치며 그동안의 한스러움을 풀고 싶기도 했지만 망설여지더라고요. 가장 큰 문제는 엄마에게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아직 엄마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제가 아버지의 가족을 만났다는 것도 모르고 계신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며 또 만약 내가 이 집안의 일원이 되겠다 결정했을 때 엄마가 반대한다면 그건 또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는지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십오 년 전에 저였다면 결정하기 쉬웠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를 외면한 아버지고 집안이니 뒤도 돌아보지 않고 거절했을 것입니다. 또 십 년 전에 저였다면 가족과 친지 집안이 생긴다는 것이 좋아 그 자리에 승낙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너무 어리지도 너무 단순하지도 않은 나이가 되었고 현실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남편과 상의를 해보았지만 남편도 딱 뭐라고 결정해주기 어려운 문제다 보니 저의 선택에 맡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고민을 하며 지낸 며칠이 지나자 뜬금없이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당연히 저는 또 지난번처럼 당장 남편과 이혼하라는 협박 전화거나 아이들을 찾는 연락이겠거니 생각하고 한숨을 쉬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얘야 하고 부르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한없이 부드럽더군요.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목소리에 순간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시아버님이 꼭 뵙고 싶어하니 집에 한번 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집에 오라니, 제가 집을 나온 이후로 한 번도 듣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의아했지만 평소와 너무나 다른 시어머니의 태도에 문득 호기심이 생겨 집에서 나온 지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현관에서 저를 맞아주는 시어머니의 얼굴엔 전에는 없던 온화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방에서 아버님을 뵈었을 때는 더 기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님이 제게 여태 미안했다고 사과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아이들이 엄마 아빠 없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냐며 돌아오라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나 의아했지만 생각해보겠다고 대답하고 나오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종가에서 걱정이 많으시더구나, 아이들도 보고 싶어 하시고 하더군요. 시아버님 입에서 나온 종가라는 단어에 이 모든 게 이해가 됐습니다. 집안끼리의 네트워크가 작동해 제 소식이 이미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시부모님 집을 나와 저희 집으로 돌아왔고 아직도 저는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 집안의 일원이 되면 시댁에서도 인정받고 살며 남편과 아이들도 보고 살 수 있지만 맏딸이라는 역할을 해내야 하고 또 어머니도 설득시켜야 하고 시댁 식구들을 계속 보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거절한다면 편히 살 수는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나아지는 게 없겠죠. 너무 답답한 마을에 글로나마 제 사정을 풀어봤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